자, 그러면 이 옷을 홍콩 수입 의류 선전에는 어떻게 이 옷을 살려서 상품을 만드는지 봐볼게요. 남자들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진짜 이거.
이 새끼 아무튼 입만
<laughs> 여기서 이쁜 옷이나 마음에 드는 옷이 있으면, 안녕하세요, 빠숑 루팡입니다. 점점 여름 날씨로 돼가고 있죠. 예, 많이 더워지고 있는데, 그리고 점점 우리가 일상을 되찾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인원 제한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없고 여행 나가시려는 분들도 많고, 뭐 지금 항공권도 엄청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정말 일상을 저희가 되찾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우리나라나 지금 아직까지 마스크 좀 쓰고 있지, 지금 외국은 거의 다 벗었잖아요. 이제 우리도 곧 벗을 것 같고. 자, 이렇게 일상을 되찾을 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 뭐다? 예, 예쁜 옷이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번 또 여름 두 번째 시즌 예쁜 옷 신상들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아직까지 옷이 도착한 건 아니고 현지의 지금 사진들, 예, 현지 메신저 사진으로 제가 어떤 옷들 나왔는가 한번 봐봤거든요. 예, 먼저 이거 뭐 외출룩, 예, 하객룩으로 너무 좋은 옷이죠. 지금 보니까 딱 이제 디올 스타일이에요. 디올. 예, 디올이 이제 올해 이번 컬렉션한 스타일 옷 같은데, 굉장히 사실 클래식한 원피스에다가 연출을 아주 좀 걸 크러쉬, 좀 약간 센 언니가 되고 싶은 것 같아. 예, 디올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마리아 그라치아 치우리가 좀 페미니스트 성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보니까 이화여대 그 패션쇼 할 때 보니까 요렇게 막, 예, 이렇게 가죽끈 막 부츠도 좀 센 거 해가지고 어떤 여성의 파워를 많이 강조했더라고요. 사실은 그냥 굉장히 단아한 원피스예요. 예, 프린트는 아름답고 좀 신비롭고 상징적인 프린트들이 많이 들어갔고요. 태양의 어떤 모습이 많이 보이네요. 예, 이 옷은 백화점이나 디올 매장에 가보신 분은 아마 한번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디올이 지금 이번에 시그니처 모델로 지금 내걸고 있는 원피스인데, 처음에 딱 옷만 봤을 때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사람이 입었을 때 너무 이쁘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 옷을 홍콩 수입 의류 선전에는 어떻게 이 옷을 살려서 상품을 만드는지 봐볼게요. 와, 이렇게 뭐 거의 흡사하게 만든 것 같아요. 실제로 옷은 굉장히 좀 단아한 스타일이고요. 사실 이 옷의 원래 상품은 이 같은 원피스의 원단으로 이렇게 벨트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제 여기서는 연출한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옷은 느낌을 아주 잘 살려서 제작이 된 것 같다. 예, 판단이 되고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가, 예, 라인업으로 반드시 할 상품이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근데 여러분 디올 이런 로고는 없어요. 예, 로고는 없습니다. 절대. 꼭 참고하시고요. 예, 이미테이션이 아니라 그냥 디자인 카피 상품이니까요. 예, 이제 다음 옷 봐볼게요. 시원해 보이는 데님 원피스. 요거 이제 V, 예, V 보니까, 예, 가방도 이 V 아시죠? 예, 발렌티노. 거기 옷을 카피한 것 같은데, 굉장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청 원피스예요. 여기 지금 보니까 다이레라인의 트임이 좀 위에까지 돼 있다. 이제 이거 호불호가 갈리겠죠. 뭐 남자들은 <laughs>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자, 아무튼 요런 트임이 있는 부분들은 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실로 한 번, 뭐 두 번, 한 뭐 1인치, 2인치 묶어버리면 2인치만 묶어도 거의 트임이 아주 약해지거든요. 여기 보니까 거의 패턴 따라서 내려오는 트임이라 한 2인치만 여기 묶어버리면 이제 아마 무릎 정도밖에 안 보이는 트임이 될 거예요. 그 정도만 줄이면 그냥 편하게 입지 않을까 싶어요. 발렌티노 스타일인데 유독 캐주얼하게 나왔네요. 예, 이런 옷들은 보게 되면 요렇게 운동화나 신어도 예쁜 그런 원피스 스타일입니다. 예, 실제 제작된 옷인데 두 가지 컬러가 있으니까 내가 좀 더 슬림하게 보이고 싶다 그러면 진청, 내가 그냥 나는 여름에 무조건 화사하고 밝게 입고 싶어, 연청 입으면 좋겠죠. 근데 이제 운동화 같은 거 신고 하기에는 연청 컬러가 이쁠 것 같아요. 요것도 아주 좀 기대되는 의상이고요. 와, 이 옷은 편한 옷인데 굉장히 이쁘게 연출이 됐죠. 모델이 이쁜 건가? 좀 이쁘긴 하다, 이 정도면. 예. 요게 지금 아주 편하게, 어떤 분들은 뭐 요런 이제 면 저지 원피스는 보통 잠옷으로 쓰기도 하는데 요즘은 좀 저지, 그러니까 바지도 그렇지만 뭐 우리 조거 팬츠 그랬고 저지 소재들이 바지에도 많이 쓰고 자켓 같은 것도 이런 저지 원단들이 많이 쓰이고 있거든요. 그런데 원피스에도 이렇게 벨트로 라인을 줘가지고 이렇게 연출하니까 굉장히 외출복처럼 요즘 스타일, 요즘 그러니까 약간 스포티하면서도 좀 편안한 스타일, 라운지 룩처럼 연출이 되네요 지금. 예, 옷은 세 가지 컬러가 있고 이런 식으로 그냥 편하게 연출하면 됩니다. 보통 국내에서는 이렇게 저지 원단 옷이 나오면 뭐 거의 100% 프리 사이즈로 많이 나오는데 여기 지금 수입 옷들은 이런 저지 원단들도 100% 사이즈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사이즈에 맞춰서 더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다. 다음 옷 봐보겠습니다. 오, 스타일이 있다. 요건 지금 가방 모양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지방시의 스타일 같아요. 이게 좀 스포티 웨어인가 하고 이제 판단이 됐거든요. 근데 이제 스포티한 옷인데 생각보다 플리츠라든지 굉장히 여성적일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 다를까 현지에서 제작된 옷을 보니까 와, 여기 이 언니들 봐보세요. 완전히 시크하고 좀 feminine하게 떨어지는 옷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도시적인데 feminine한 아주 좀 신선한 느낌의 옷이 돼가지고 요 옷도 지금 많이 기대를 하고 있어요. 요 옷이 나오면 너무 이쁘지 않을까 지금 많이 기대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요런 옷들이 이렇게 어두운 컬러지만 광택기가 있기 때문에 사람은 좀 슬림하게 해주면서 어디 가면 누추하게 안 보이고 탁 튀어요. 그래서 블랙이지만 장례식장에는 못 입고 간다 이거는. 그만큼 좀 이렇게 날씬하게 또 시선에 집중할 수 있는 옷이라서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 옷. 예, 이 옷은 사실은 이런 종류의 원피스는 폴로 티 같은, 우리 폴로 티 같은 면직으로 돼 있는 원피스인데 이런 것들은 보통 이제 편하게 그냥 캐주얼하게 컴포트 룩으로 연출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곳은 스트라이프가 이미 바이어스, 단가라가 바이어스로 지금 돼가지고 유니크하게 디자인된 원피스 같고요. 면 원피스인데도 불구하고 샌들류 이렇게 이빠이 지금 데이트룩으로 연출해도 이쁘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이쁘지. 남자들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진짜 이거.
이 새끼 아무튼 입만.
<laughs> 예, 지금 봐보면 지금 제작은 초록색 그리고 베이지색 돼 있는데 뭐 두 가지 컬러 다 괜찮고요. 아니 다를까 나는 좀 많이 말랐다, 좀 날씬하다면 베이지색 가면 될 것 같고요. 나 약간 통통한데 통통해도 이 정도 초록색과 블랙이면 요 정도면 괜찮지 않는가요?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와, 뭔가 굉장히 야무지게 생긴 언니가, 예, 지금 이 옷을 입었는데, 딱 봐도 우리 어떤 출근룩이라든지 약간 커리어 우먼의 그런 느낌이 강한 아주 멋진 드레스인데, 보니까 이게 약간 기모노처럼 이렇게 V 랩으로 이렇게 연출이 되는 원피스거든요. 그리고 벨트로 딱 포인트를 줘가지고, 야, 완전 좀 카리스마 있게 연출이 가능하다. 예쁜 것 같습니다. 이 원피스 독창적이고, 그리고 내가 약간 좀 통통하다, 살집이 있다 그럴지라도 요 원피스를 딱 입어주잖아요. 여름 때는 좀 여유가 있으니까 내 통통함이 드러나지도 않고 허리로 딱 포인트를 잡아주니까 훨씬 시크하고 날씬하게 느껴지는 디자인이라 생각이 되고요. 여기 보면 아, 나는 그래도 블랙보다는 화사한 게 좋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약간 카키빛이 감도는 베이지 컬러도 있습니다. 골드 버튼도 상당히 멋지네요. 내가 좀 당당하게, 나 좀 카리스마 있게 출근룩이라든지 업무를 좀 해야 된다 이런 분들은 입어주시면 굉장히 매력 포텐이 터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작이 됐고요. 예, 블랙, 그 다음에 베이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벨트예요. 예, 약간 넓이가 넓은 벨트니까 이렇게 둘러가지고 골드 버튼에 이렇게 끼운 다음에 옆으로 한번 감아서 축 내린 거죠. 약간 기모노적인 느낌, 동양적인 느낌, 그러면서도 굉장히 모던한 신선한 옷이 되겠습니다. 이 옷도 정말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 아, 이 옷은 저번에도 한번 소개드린 것 같고 디올의 명작, 저희 식구도 요걸 입고 가족사진을 찍었는데 정말 인생샷을 남겼다는 그 옷입니다. 고전적이고 클래식한 로맨틱한 드레스인데 이 옷을 제가 작년에도 진행했거든요. 근데 올해의 핵심은 뭐냐, 바로 이 옷이 블랙 라인도 나왔다. 정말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블랙 라인으로 입으면 더 날씬하게 보이면서도 여성미가 확 더해질 것 같은, 특히 블랙 레이스는 정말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시크하기도 하고 섹시하기도 하고 또 로맨틱한, 예, 그런 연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 옷, 예, 좀 짧은 니트입니다. 요즘 워낙 아직까지 크롭 디자인이 대세다 보니까 이거 보니까 샤넬 디자인 같네요. 예. 하지만 저희가 수입할 때는 샤넬 저거 없어요. 예. 그래서 요거 이제 카피된 니트가 올 것 같은데, 요거는 니트, 골지 니트고 여름 니트로 돼 있겠죠. 크롭 기장이니만큼 하이 웨이스트 팬츠나 하이 웨이스트 스커트랑 입으면 너무 예쁜 캐주얼 룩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여름 시즌2 라인업을 먼저 좀 보여드렸는데요. 또 이것보다 더 많은 상품이 또 올 예정입니다. 여기서 이쁜 옷이나 마음에 드는 옷이 있으면 예, 좋아요, 예, 구독 꼭 해주시고요. 큰 힘이 됩니다. 또 상품까지 저희가 업데이트 예정이니까 더욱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멋진 옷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